자, 파라는 이게 날아다니는 게 최고 이게 장점이에요. 어, 없죠. 거의 이렇게 날아다닐 수 있는 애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날아다니면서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가 거의 없어요. 이게 최고의 장점이에요. 그래서 파, 파라를 처음 하게 되면 요거부터 먼저 익혀, 사람들이. 어, 요거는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어떻게? 어, 파라에 대해서 잘 모르면 어떻게 해요? 처음에 기본기부터 훈련을 해야 돼요. 자, 기본기가 어느 정도 이렇게 저기, 어, 저기 좀 약간 탄탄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중전으로 넘어가야 돼요. 어. 어? 아니, 파라는 날아다니는 게 장점인데, 어, 근데 그 날아다니는 거를 사람들이 못 써요, 잘. 저기, 제가 볼 땐 프로게이머 중에서도 날아다니는 거를 잘 못 써요. 자, 왜 그냐? 제가 이제 프로게이머들 좀 이렇게 폄하하는 건 아닌데, 프로게이머들이 어떻게 해요? 어, 훈련을 처음부터 잘못해서 파라 쓴 애들이. 기본기가 먼저 탄탄하던 상태에서 응용 동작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해요? 어, 처음부터 겉멋이 들어가지고 그냥 응용 동작부터 들어가는 거야. 그럼 파라는 뭐예요? 어, 기본기가 먼저 탄탄해야 돼요. 기본기는 뭐예요? 어, 딴 거 필요 없어. 파라는 이 폭탄 자체가 거의 이게 잘 쓰면 준 궁극기예요, 이게. 아, 이게 제가 파라 쓰는 거면 동시에 네다섯 명을 한 번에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파로에서 동시에 엮어내기 때문에 가능해요. 제가 파, 저기, 제 파라 이게 영상을 보면 세 명 동시에 처치하는 영상들이 많아요. 그게 왜, 왜 가능하냐? 파로에서 공격하기 때문에 그래. 이게 파로 동시에 한 두세 명이 동시에 맞기 때문에 두세 명을 동시에 처치할 수가 있어요. 그건 뭐냐? 파, 파라에 날아다니는 거나 이런 저기 뭐, 저기 궁극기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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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다니는 기능 있죠? 요거를 먼저 익히기 전에 제일 기본기가 돼요. 이 기본기 자체가 굉장히 세요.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예, 제가 이 말하지만 파라 궁극기보다는 더 세요, 얘가. 에, 무슨 소리야. 파라 궁극기 얼마나 센데, 자꾸. 예, 정확히 따지면 예전 초기에 파라 궁극기는 셌어요. 근데 요즘 파라 궁극기를 어때? 오버워치 쪽에서 줄였어요. 더. 살상력이 거의 없어. 제가 요즘 파라 궁극기를 안 써요. 왜 안 쓰냐? 너무 살상력이 약하고, 파라 궁극기의 단점이 뭐냐? 내가 못 움직여. 내가 못 움직이면 어떻게 해요? 고정되어 있으면 상대방 저격수나 상대방 소총수들한테 어떻게 해요? 어, 위험이 노출돼요. 그래가지고 궁극기 쓰다가 오히려 내가 죽는 경우가 더 많아요. 어, 예전에는 파라가 셌었어요, 궁극기가. 근데 어떻게 해요? 요즘은 이 오버워치 쪽에서 파라 궁극기를 겁나게 약하게 만들었어. 그래 어떻게 해요? 파라 궁극기가 어떻게 해요? 얘보다 못해. 그래서 저는 파라 궁극기를 안 써요. 왜? 오히려 더 위험해. 궁극기 쓰다가 죽어요, 많이. 파라, 자, 파라 보면 궁극기 쓰다가 어떻게 해요? 스나이퍼들한테 많이 죽어, 특히 저격수들한테. 예, 이유는 간단해요. 궁극기를 쓰려면 어떻게 해요? 어, 이런, 자, 궁극기를 참 충전해 볼까요?
자, 왜 궁극기 제가 안 써요? 자, 파라는 여러분들이 궁극기 제가 강의를 하겠지만, 어, 어떻게 해요? 궁극기를 별로 안 쓰는 걸 권해요. 왜? 궁극기 쓰다가 죽어. 옛날엔 파라 궁극기가 굉장히 절대적으로 이게 강했는데, 어떻게 요즘 파라는 어떻게 해요? 어, 약해. 자, 파라는 기본이 어떻게 해요? 공중 상태에서 궁극기를 어떻게 해요? 이, 자, 이렇게 하죠. 자, 이, 이렇게 하면 고정이 돼요. 이 고정되는 사이에 어떻게 해요? 어, 어, 어떻게, 여기, 여기는 소총수한테 맡겨요. 자, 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공중에 고정돼 있어봐. 그냥, 그냥 에임으로 갈기면 금방 뒤져요. 그럼 파라는 어떻게 해요? 궁극기 쓰다가 죽는 경우, <laughs> 적 한 명도 못 죽이고 자기가 죽는 경우가 허다해요. 어, 제 거 영상을 보면 저도 파라 이게 궁극기 잘 안 써. 왜? 너무 허접하니까. 이제 이런 말은 그런데 궁극기보다도 얘, 이게 기본기가 더 세요, 파라는. 그리고 파라 궁극기는 안 쓰는 걸 저는 권유를 해드려요. 어, 궁극기 쓰다가 내가 죽어. <laughs> 약점이 너무 많아, 궁극기는. 세지도 않고, 그리고 내, 내가 어떻게 위험에 노출이 돼요. 이게 내가 보면 오버워치 보면 있으나 마나한 궁극기들이 있어. 어, 파라도 있으나 마나한 궁극기야. 예전 파라는, 예전 저기 오버워치 원 때는 굉장히 셌어요. 근데 요즘은 겁나 약해요. 어, 쓰나 마나야, 파라를. 음, 그래서 어떻게 해요? 파라의 최고의 장점은 뭐냐? 기본 무, 기본 무기예요. 발칸, 박격포인가? 어, 박격포 이 무기가 최고 세요. 이 기본 무기만 쓰는데, 아니 이거 말고 또 여기 충격파도 있잖아. 자, 충격파 해봤자 상대방 좀 진영을 흐트리거나 낙사할 땐 쓸 수 있는데, 낙사할 때 이거 저기 좀 고수들이나 좀 영역이지, 여러분 같은 이게 좀 하수나 중수들은 이 충격파를 어떻게 해요? 어, 저기 어떻게 해요? 낙사 거의 불가능해요. 어, 자, 이, 이게 뻔한 저기 이런 데 있으면 쉬워, 낙사하기. 앞에다 터뜨리면 돼요. 자, 봐요. 자, 낙, 낙사하죠. 어. 그럼 어떻게 해요? 충격파 저거에서 낙사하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그거 하다가 어떻게 내가 죽어. <laughs> 그거 쓸라다가 내가 죽어. 어. 이제 응용 동작으로 부수적으로 써야지, 그걸 갖다가 어떻게 해요? 어, 노, 어떻게 낙사해서 멋있게 보이려고 하는 애들이 많아. 어, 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 낙사 해가지고 저기 상대방 죽이려다 어떻게 해요? 어, 내가 위험에 노출돼서 내가 죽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파라는 여러분들 기본적이면 요거를 낙사는 안 쓰는 거를 좀 제가 권유해드려요. 낙사 쓰려다가 내가 죽어. 이제 어, 언제 낙사를 쓰냐, 이제 이게 쏘다 보면 애들이 어떻게 해요? 진을 칠 때가 있으면 애들이 어떻게 해요? 진을 흐트러낼 때 어떻게 해요? 진을 흐트러낼 때 한 번씩 얘가 좀 진을 흐트러낼 때 한 번 쓰는 건 괜찮아요.
어, 얘네들 심리를 흔들고 진을 흐트러낼 때, 어, 그때 쓰는 거, 근데. 근데 이거를 낙사할 때, 낙사로 이렇게 어떻게 하려고 막 하는 애들이 많아. 어, 거의 불가능해요. <laughs> 낙사 하려다가 본인이 죽어. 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그러니까 낙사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고, 초고수의 영역대에 들어왔을 때 쓸 수 있는 거고, 자, 이, 이거는 어떻게 해요? 충격파는 어떻게 해요? 상대방의 심리와 상대방의 진을 갖다가 흐트러낼 때 그때 한 번씩 써줘요. 자, 얘네들이 진을 치고 있어. 그럼 진을 갖다가 순간적으로 흐트러내. 그럼 얘네들이 당황을 해요. 이제 그, 그 진을 흐트러내고 어떻게 해요? 이제 그, 그 흐트러내고 얘네들이 당황한 사이에 어떻게 해요? 돌진을 해요, 우리 아군이. 자, 그런 용도로 쓰는 게 이게 좋아요, 여러분들은. 어, 이거를 뭐 낙사를 하겠다? 어, 안 죽어요. <laughs> 안 돼. 그 낙사하라고 하다가 멋있게 보이려다가 어떻게 본인이 죽어. 자, 낙사로 해서 이제 충격파로 낙사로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 여러분들 최소한 초고수의 영역대에 들어와야 그게 가능해요. 그렇지 않으면 상대방을 충격파, 이거 충격파로 해서 낙사를 죽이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죽어요. 안 죽어, 애들이. 그리고 어떻게 해요? 궁극기 안 쓰는 게 좋아. <laughs> 궁극기 안 써. 안 죽잖아. 효과가 없어. 살상력이 없어, 진짜. 살상력이 너무 약해졌어. 이스, 그러니까 이스나마나 궁극기 이게. 오버워치 중에 보면 궁극기 중에, 어, 야, 이거 쫓겨날 것 같아. 살살 얘기해요. 아, 지금 저기 피씨방 아저씨가 지금 주인, 알바가 째려보고 있어. <laughs> 쫓겨날 수 있어. 살살 얘기해. 자, 얘는 그러면 파라는 딴 거 없어요. 다른 부수적인 무기나 궁극기 어떻게 안 쓰는 게 나아요. 궁극기 안 쓰는 게 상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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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극기 쓰다가 뒤져요. 어. 그럼 어떻게 하냐? 파라는 이, 이 포 자체가 거의 궁극기 수준이야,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땐 이건 거의 준 궁극기야, 이 포 자체가. 그래서 다른 무기 체제를 약, 약화시킨 것 같아. 오버워치 쪽에서. 블리자드 쪽에서 이걸. 어. 그럼 어떻게 해요? 어, 기본 무기를 충실하게 쓰는 게 최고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거 멋있게 뭐 이렇게 쓰려다가 뒤져요. 이게 저기, 어, 뭐 저한다고. 그럼 어떻게 해요? 파라는 딴 거 없어. 기본 무기를 쓰는 게 충실해야 돼요. 어? 그러면 파란 날아가는 게 장점인데 막 날아가면서 공격도 하고 막 그래야 하잖아요. 이건, 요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이거는 중급에서도 중상급 이상이 돼야 이거는 좀 소화가 돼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 어, 저기 위치 이동할, 처음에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위, 위치 이동용으로만 좀 쓰는 거를 좀 권장해줘요. 이, 이게 날면서 공격하는 거는 요즘, 에, 요즘 저기, 어, 어디, 저기 뭐냐, 아마추어들, 저기 그냥 일반인들도 이게 고, 소총을 하도 잘 다니니까 어떻게 해요? 날아가면서 쏘잖아요. 그러면 하늘 위에 타겟이 이렇게 멀쩡하게 달라잖아요. 어. 한 세네, 두, 두세 명이 동시에 갈기잖아요. 하늘에다가. 어, 금방 그냥 낙, 그냥 떨어져 뒤져요. 그래서 어떻게 하늘에서 공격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중상수급 이상이 됐을 때 그거는 가능해요. 그럼 어떻게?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 단계적으로 그걸 밟아가야 돼요. 그럼 어떻게? 기본기가 먼저 탄탄해야 돼. 기본기가 뭐예요? 기본 무기를 다루는 거예요. 네,